저는
상대팀 안 왔는데? 아, 왔다. 와, 1순위 드래기.
상대 드래기?
오오오. 아, 근데 무의미한 물쿠. <laughs> 무의미한 물쿠.
드래기한테 소용있죠. 나선청.
아, 뭐 근접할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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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가 뭐야? 오. 오. 싱크, 싱크, 앙. 오. 아, 딜이 안 바뀌는데? 딜 안 바뀌는데? 딜 하나도 안 바뀐다.
나랑 웨슬리는 사이좋게 립 나눠 먹고 있어.
오, 신의 한 수. 드래기, 드래기. 오, 피 많이 까였어.
안 보여.
피 많이 까였다.
팀원들은 딱 언덕까지만 가요. 언덕까지만. 언덕 위까지만 구경 가능.
그래서 언덕이 가능하단 걸 알았으니 뭐.
와우. 오.
이제 얼마 안 까이죠.
아, 야, 드래기 너무 안 까인다.
피 보고 싶다. 피를 보고 싶다.
아, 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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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겁나 치열하다, 이거, 말렙전이.
말렙전이 진짜 꿀잼이야 이거는.
개 치열하네. 오. 오, 비그름을 뿌릴게요.
순간 로라스인 줄 알았다.
던파야, 이거? 던판 둘.
오. 어, 과자 이번에 한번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와.
와, 드레 아직 궁
야.
아.
있죠?
2등 빅터. 가랏? 가랏 빅터?
근데 빅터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쟤.
어, 그럴 수 있어.
아, 빅터 이쪽으로 왔어요?
쟤 빅터 첫판일 텐데.
야!
<laughs>
빅터 왜 그쪽으로 가니 맨 처음부터.
어? 응?
오, 맞은 것 같긴 한데, 맞은 것 같긴 한데.
<laughs>
<laughs>
아, 다시 와. 빨리 와. 빨리 오면 돼요. 빨리 와. 빨리 와서 속행이야, 이거. 때리지 마.
뭐지?
디스 때리지 마. 디스 때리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진.
저거 뭐야 저거.
이게 뭐하는. <laughs>
3, 2, 1 다시 해주세요.
아.
각도 잘못 맞췄어 쟤. 그냥 바로 시작한.
자.
세론 들어왔다. 아 존나 얄미운 평타.
정상 캔슬.
끝.
끝?
오, 빅터가 이겼어.
와우.
저 2등 누구예요?
됐다.
거기.
거기 나와요.
아, 어렵다. 2등 나와야.
두 번째 나와요.
두 번째 나였나?
두 번째.
아닌데? 아니, 세 번째였는데, 나.
야, 근데 빅터 잘 크니까 진짜 좋다.
세 번째였어.
오.
근데 우리는 안 정해.
빨리, 빨리. 나 근데 허리케인 블래스트 링 하나도 안 찍었는데. 아, 미친.
와일즈.
아, 잠깐만, 틀비야. 어우, 씨. 틀비야. 어?
어요.
Oh my god.
아.
엄? 어?
변이 빠졌다.
와, 부컷.
아, 틀비 되게 얄밉다, 이거.
너도 얄미워.
빵. 와, 이거 죽었다. 끝. 아, 젠장.
우리 3등 누구예요?
알았. 아, 틀비가 좋다.
니스.
회피가 너무 좋으니까. 오. 오, 따다다다당. 따다다. 아, 이걸 또 맞았어.
나이스.
이거 눕혔을 때 궁 써야
어.
비아니.
됐어. 아, 드니스 피가 안 나는데? 아이고. 와우, 맞았네.
저게 맞아.
와. 오. 아? 오, 킬로 선셋 킬로 피했다.
아, 고각, 고각, 고각.
오, 우리 옆. 아, 선딜 빨라요. 드니스 선딜 빠른데. 오, 피하고. 오, 비행.
비행 날았어.
오, 으. <laughs> 아니.
아!
<laughs> 뜨는데 겹치지 않았어.
아니. 아니.
아, 나 피가 어떡하지? 피가 개조른데?
해사면 해사면 차례 아니야?
해삼?
아, 나 바로 죽였다. 쟤 드아 아프던데?
그거.
저 형 은근히 단단하던데.
야, 일단 서리빨 삥 났고. 서리빨, 서리빨. 얘 어디 있니? 얘 어디 갔어? 얘 안, 저도.
도핑 다 돼요.
뭐가요?
원슈랑 그거만 빼고.
안녕하세요.
엘통 같은 거, 엘통이나 근슈, 원슈 빼고 다 돼요.
아, 딜 장난 아니야, 얘.
형식이랑 슈아 빼고 다 돼요.
그랬구나. 오.
토마스 뭘 할 수가 없네.
서로 그냥 삥삥삥삥 도는데, 그냥. 어?
저게 언덕점의 묘미죠.
아,
어이구.
아,
궁 썼는데 얼었구나.
아니, 잡기.
잡기, 잡기.
아이고.
아, 잠깐만. 이거 타이밍 늦었어.
아,
선딜.
야, 선딜이 진짜, 와우.
그래서 저거 하향 당한 건데.
그니까. 선셋 선딜이 확실히 사기다.
아.
아, 허리 찍고 싶어.
거기 마지막이에요?
아니요.
벌써?
네 번째요.
아,
린스가 왜 똥캐였어? 원래 똥캐 아니었는데.
아, 괜찮아. 난 한 명 잡았으니까, 나는.
아, 여기 야생의 트리비아가 나타났다. 아, 아, 아.
나왔어, 쟤네?
때리지마, 때리지마, 때리지마. <laughs> 근데 나중에 번외전 할 거잖아요.
어차피 끝났잖아요. 아, 맞다.
빨리 나와요.
5대5 한타, 5대5 한타.
나왔어?
나왔어요.
말고 1대1로 해가지고 그 자기 원하는 사람을 싸울 수도 있어.
시작했어. 웨슬리 바보야 시작했어.
아, 막발.
오, 막발 준비해놨어. 오, 오, 올. 피 많이 달았어. 아, 선딜. 미친 선딜.
다 사라졌어요, 웨슬리.
와, 미친 선딜, 진짜.
저도 노엠설.
채팅창이 3, 2, 1 쳤어요.
시작.
지금처럼 이렇게.
오, 피터, 피터. 스천, 아이고. 야, 드니스 왜 이렇게 안 죽냐?
저거.
오, 아이고, 기상무적.
아, 미친.
아이고.
보 캔슬 당했어.
캔슬이 아니라 안 맞았어요.
아, 보가 캔슬 당했어, 보.
아, 와.
정리.
드니스가,
끝났죠? 끝.
자,
그럼.